말하기 전에 찍었어야지.
제일 못하는 사람 찍어야지.
<laughs> 그렇지, 안 찍으려고 하던데?
스르륵 해명 좀
아, 왜?
그렇지.
부탁합니다.
아이고, waypoint 쓸 때만 지우면 되잖아, 한.
<laughs> 아, 스르륵 너무 잘 쏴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 너무 좋았고.
원래 잘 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뭔 소리야.
아, 방금 건 진짜
차 있다, 우아지 아래.
저건 너무 넘사벽이었어.
아래, 차 있다.
상대가 먼저 쏜 건데도 반응샷으로 이겼어 저거.
뭐, 오는데 하나?
어?
경쟁 하나, 아, 세 명 있다, 세 명.
고라니다.
뒤 하나, 뒤에 둘.
고라니.
뒤에 둘, 우리 위에 하나.
밑에 우아지 있는데 쟤네가 먹겠다.
우아지 있어.
아닌데? 내가 먹은데?
아, 그래?
어, 잠깐만.
헬색이 제일 빠르네.
아니다, 잠깐만. 나 잘못했다.
봤어? 나 타는 속도?
더 있어, 더 있어. 두 명이야, 뒤에 둘.
앞에 하면 계속 날아간다.
주유소.
아, 새끼 받고 싶다. 아우. 박아버리고 싶네.
<laughs> 아, 이게 뒷좌석이 안 보이는구나.
차 있어?
아니, 없어.
어.
얘 주유소 내렸다. 얘 주유소 내렸다.
도망가, 도망가. 폭 먹었겠다.
주유소 하나.
Let's get it!
SD.
아,
아.
어우, 자기장. 와, 이거,
와.
아, 괜찮아.
정확히 반대로.
괜찮아, 괜찮아. 그것 때문에 돼. 그것 때문에 돼.
그래?
콤파스
맞아, 맞아.
뜨면 돼.
그건 맞지.
그려놨네, 이거.
그건 맞지. 우리는 운이 좋으니까.
우측 뜨면 돼. 괜찮아, 괜찮아. 우리 운이 좋으니까. 방금 판은
이거 여기 한 명 초입에 내려.
누가 내릴래? 내가 낼게.
내가 내릴까? 아, 아니다.
내가 낼게.
아, 내렸어, 내렸어.
그 다음에 꿀집 내리고 나 3집 3. 3파트.
예.
피곤하지.
어?
근데 높을 수밖에
비상호출.
오, 나이스.
나이스.
그래, 그거 나오면 된다니까?
근데 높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왜냐면 안 높으면 말을 안 들어.
방금 판은 더더욱 높을 수밖에 없지. 누가 봐도 유튜각인데.
그건 맞지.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밥이요? 밥이요. 이거 끝나고 바로 먹으려고요. 배고파요, 지금.
아, 딱 드셨어요?
못 먹은 거지? 아, 야식이지.
야식 아니에요, 이 정도면?
맨날 야식 먹는데, 근데? 거의 야식이지, 뭐, 맨날 거의.
어, 어, 어.
한 8시? 9시쯤 먹으니까.
와우.
걸어가다가 버려졌어.
맞아. 아, 내가 지붕 그 3층 집 그
어, 스르륵 있다.
어?
창문 위에다 올려놔가지고.
어, 잠깐만!
에?
<gasps> 미친.
응?
왜요?
1번.
아, 저기 올라가면 돼.
무친.
어?
저기 진짜 개사기 자리야, 저기.
각이다. 저기 무조건 가야 된다, 진짜로.
아.
안 쓰레고?
저기 근데
뻥 하나도 안 쌀리고. 홀리 쉣, 못할 뻔했다.
<laughs>
아!
<laughs> 대탄 없나?
<laughs> 이 가방의 한 자리는.
됐다, 아까 봤는데? 여집인가? 여집에 있을 텐데?
아, 늦었어, 늦었어.
No.
<laughs> 늦었어.
유혹하지 마. <laughs>
<laughs>
3인칭 나이스. 피아딱이 너무 좋다. 아, 근데 위에서 안 보이지.
가자!
가자.
오, 나 딱 마시자마자 갔다. 나이스.
아.
1번 핑. 오, 미친.
와.
맞냐, 이거?
우와!
<laughs>
바로 가. <laughs>
무조건이다!
이거 정확히 딱 1번 핑에 바로 내려야 되겠다.
레드 존 소리 나 저기.
무조건.
올라간다, 비행기.
아니면 여기. <laughs> 아니면 2번 핑.
안 되면 2번 핑이지 뭐.
안 되면 2번.
저 flare gun 보고 뭐야? 학교 쪽. 짬뽕인가?
와, 여기 정중앙. 걔 오랜만에 잡혔노.
언제 내려요?
아직. 150m에서 앞으로 펴면 되니까. 지금. 쭉 내려오고 있어봐. 그냥 손 놓고. 나 먼저 가서 저기 땅 닦아놓게.
아, 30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30에. 카우팔. 성당 있다, 성당. 카우팔. 올라가도 되나, 이거? 다 올라가요?
올라와, 올라와. 아, 나 떨어졌어!
잠깐만, 이거 떨어지면, 떨어지면.
으악! 오, 잡았다! 오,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오호호호호.
오!
오,
네, 카우팔 있어요?
나도 간.
성당 쪽에.
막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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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줄게. 빨리 와. 와, 조질 뻔했어, 씨.
나 여기 떨어져.
와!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쪽으로 와. 몸으로 막아줄게.
사람 있다, 여기.
뭐해? 어?
어?
됐다! <laughs>
<laughs> 나이스! 자빠져, 자빠져.
쏜다.
쏜다, 나 쏜다, 나 쏜다.
회색 자빠져.
소음기. 안 들려.
오, 나 계속 쏘고 있어, 미친.
우와! 와, 나 F, 씨.
여기다 한번 3번.
3연타 했네. 와. 조질 뻔했다.
나 여기 어떻게 내렸노?
포 있는데.
오나.
나 프라이팬 들고 있어야겠다.
어디 뛴다, 하나. 아, 너무 멀다.
오, 나 방금 개쫄렸어.
싸운다.
떨어지는 줄 알고.
우와.
나한테 자꾸 총알 박혀요. 개 무서워요.
아, 거기는 따코님이 치킨을 먹은 전설의 그 자리인데.
아니야, 여자리야.
아니, 저희 위까지 올라갔었잖아요, 여기.
아니, 여기야, 여기.
어?
여기야, 여기.
저기로 봤는데, 나는?
여기, 여기.
좀,
나 개 무서워, 지금.
저 판잣집 지붕에 있다. 여기.
G4?
1번, 1번. 그냥 토끼는 내려가는 게 낫지 않을까?
G, G4?
<laughs>
그러는 것도. <laughs>
C4? 미친. 바로 가.
<laughs>
나도 C4 있어.
수직 버렸다고요?
아, 프라이팬, 날 살려줘.
아, 이게구나.
내려가면 안 죽어요, 이거.
생각을 잘했다. C4.
난 여기 어떻게 올라왔지? 그냥, 나 이거
아, 보인다. 아, 저희 집 있구나. 철탑 쪽, 여기 있어요, 지금 여기.
반 농담으로 한 건데, 나 어떻게 떨어졌냐, 여기?
3번 핑 있어, 3번
나 어떻게 떨어졌지, 진짜?
나 쏘고 싶게 생겼다, 3번 핑. 뭐야.
이거 찍으실래요? <laughs>
이렇게 찍어줄게, 찍어줄게.
나 여기 올라가 있을게.
춤춰봐, 춤춰봐.
나 춤이 없는데?
아.
<laughs> 그거 공손하구만.
저라고 있어.
<laughs>
아주 예의가 바른 친구구만.
아!
오!
뒤져?
오!
아!
<laughs>
<laughs>
형, 거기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 자리는.
아, 한 대 맞는 거 개웃기네.
아니야, 후라이팬. 나에게도 후라이팬이 있지. 내려날지도.
능선에 쏘는데, 능선에서?
<laughs> 맞는 거 개웃기네.
여기 쏜다, 여기서.
나 차 일로 떨어지면 안 되는데! 아!
어?
어?
잘가.
3번 쏘.
<laughs> 잘가, 토끼.
살릴 수 있나, 그거?
살릴 수 있는데, 아, 이 벽에 떨어졌어야 되는데, <laughs> 직방으로 떨어져 버렸네.
내려갈 거야?
아, 그래서 살리고 싶긴 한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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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차피 자기장 튀었어.
야, 나 어디로 내려가야 되지, 이거?
아, 그냥 내려가도 돼. 안 죽어, 안 죽어.
차 온다.
오토바이.
저! 일단 터치함.
나 죽는 거를 실시간으로 봤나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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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조용히 봐, 조용히 봐.
왔다. 이 앞에.
사줄게, 사줄게. 조용히 봐. 일단 총 최대한 안 쏜다. 어디 있는지 안 알려주게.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내 바로 밑에, 여기. 우와! 어! 이 새끼 핵이야! 와! 이 새끼 핵이야! 이 새끼 핵이야. 와, 이씨, 미친. 이걸 위에를 본다고? 오, 수탄 던지네, 미친놈이.
와.
연막점?
연막이.
아니다, 아니다. 그냥 와서 손 대봐, 손 대봐.
아.
손 대도 돼.
어디 있어야 돼?
나 손 대도 돼. 한 명이야, 한 명. 한 명이야.
여기서 되면 돼? 안 보이는데, 어디인지?
아씨, 쟤 때문에 개망했네. 아, 저 새끼 뭐야. 얘라, 이 개라서가.
연막 필까요?
아니?
온다, 왼쪽.
내 바로 앞에.
왔다.
뒤져, 이 자식아.
아이, 땡이 있어.
개라석이.
게라스.
참교육이다, 이 자식아.
앞고다리. 나이스.
나 떨어지는 거 보고 존나 뛰어왔나 본데?
세 명. 세 명은 어떻게 이길래, 이 자식아.
그러니까.
<laughs>
와, 얘 베릴에 뮤턴트 들고 왔어.
얘한테 치크 패드 있다.
배를 맛있겠노. 뭐야, 쏜다.
쏜다.
아, 뒤에 확인. 섬에 있다. 핑.
3?
온다, 뛴다.
어디, 나만 안 보여?
아, 확인. 예, 바로 앞에. 핑.
아, 확인.
바닥, 바닥, 바닥.
쏘자.
아, 봇.
봇이야, 봇이야. 봇이야, 봇.
나이스.
죽었어, 죽었어. 아이,
멋이었구만.
그 다음에 320, 320, 320.
싸우는 게 나아.
320, 320, 320.
아직 정확히 어디 있는지 못 발견함. 총소리 났음.
아, 안개 꼈다.
나지?
여기 집 싸운다. 3번 싸운다. 드링크 많은 사람?
드링크 8개.
나도 8개.
드링크 좀만.
몇 개야, 몇 개야?
드링크 2개, 드링크 2개.
나 2개 줄게.
두 개씩 주자.
어.
그럼 딱 6개 맞네.
Nice, nice.
단합이 잘 되는구만. 아주 좋아, 이런 모습.
Nice, nice.
종이기였으면 하나 줬다고. 찡찡거리면서.
야, 뒤에 볼게요, 저.
아, 내 건데, 이러면서.
아, 저 보급에 사람 있나? 뭐야, 답.
근데 우리 루인스까지 들어가야 된다, 이거. 들어가자, 지금.
프린스 사람 있어.
어차피 갈 있다고, 사람?
들어가자, 들어가자.
응.
루인스에 사람 있다고? 어딨어?
루인스 아까 사운드 나는데? 빠졌으려나?
루인스 총소리 나서, 아니야, 저 더 멀리야.
응, 멀리야, 멀리. 들어가자. 토끼 뒤로 가자.
보급 쪽 조심.
보급 어디 떨궜는데?
그거 SW.
아예 못 봤어.
그, 연기.
여기 아직 있네. 체크 한번 해볼까?
아직 먹으면 좋지.
맛만 보자.
뭔지만 보자. 막 13하면 또 먹고, 아니면 버리고.
MK는 뭐, 7탄총이 아니라,
그러자.
5탄총이라.
상갑바?
이거 왜 언덕 여기 자빠져 있을 것 같냐? 여기에?
왜 먹을 사람 먹어?
1번에 자빠져 있을 것 같은데?
어?
조심.
차 소리.
차.
위에. 예, 그러자 드세요, 딱코님.
까빠.
그러자 드세요, 이거.
아, 그러자 안 먹어.
그래.
그러자 안 먹어.
응, 그러자. 장갑바가 없네.
나 먹었어.
아유, 씨. 안 올라가죠. 뒤에, 뒤에!
이쪽으로 올라오면 돼.
뒤에 320 둘! 320 둘!
뒤에?
자기장 밖에, 자기장 밖에.
아, 보인다, 보인다. 나무 쪽. 봤어, 봤어, 나무 쪽.
핑 쪽에, 핑 쪽에.
아, 확인. 확인. 오른쪽에 뛰어오는 거 확인.
내 머리 위에, 내 머리 위에.
확인.
아직 쏘지 마, 아직 쏘지 마. 나부터 쏠게.
알았어.
아, 쏘지 마.
아, 보인다, 여기 바로 앞에. 오는데? 어. 나이스, 끝, 끝.
나, 얘도 삼뚝.
위에 봐야 돼, 그러면. 위에. 위에 소리 났어.
나이스.
우리 위에 차 소리, 세우는 소리 났어.
삼뚝 먹어야지. 스르륵.
네. 아, 베릴로 갈아탈까, 이거?
갈아타도 좋지.
얘 M4 미니. 얘 타 먹을 거 먹어라.
아, 엠폰이구나.
여기 수직이랑 뭐 보정기랑 다 있어.
나도
아, 베릴
아니다, 보정기는 내가
다
있어요, 다크님?
먹었어. 보정기 먹었고. 소형기 있어, 소형기.
아, 못, 7탄이 없구나, 얘.
여기 술탄 2개.
아, 있네?
7탄 많아, 여기. 7탄 많아, 얘.
맞네?
S7.
어?
아, 졸로 따가워.
어, 왜 이렇게 아파?
개 따가워. 왜 이래?
어, 잠깐만, 잠깐만, 너무 다가온데, 이거? 이거 베릴미리 가야 되겠다, 이거.
와, 자기장 맞냐? 아니.
아이, 좀 가는 게
뭐야? 나 스르륵이야, 왜? 베릴이 아니라.
예,
이거 이렇게 돌려서 5판 썰고 여기 쓰자.
어.
다 없다, 이거.
나 선제 쓸게. 나 삼투 삼갑이라.
아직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우리 못 올라갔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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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아, 이거 왜 안 올라가죠, 여기?
힘내라, 힘. 언제 삼투 삼갑 먹으셨대, 따쿠님은?
나 원래 상갑 밟고 삼뚝은 제 거 먹었어, 방금.
<laughs>
아, 그래?
삼뚝인 거 딱 보고 몸만 다 때림.
여기 올라가시네.
가져오라고.
여기 올라가시는데요, 타코님?
여기도 올라올 수 있어. 여기도 올라와죠?
뭐야?
나도 일로 올라왔어.
비슷하네. 속도 비슷하네. 5판 닦으러 가자.
자,
차, 위에.
확인, 다시야.
아, 쟤 보고 먹으러 오는 것 같은데? 우리 앞에 떨어진 거?
확인. 오!
오, 이탑이다.
아, 밑에! 우와, 애따! 피 좀?
바로 앞이지.
바로 앞에.
기절.
나이스.
나이스, 진짜.
폭 내 거.
이거 총소리 듣고 위에 내려올 수도 있다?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뛸게요. 위에서 깎자, 이거.
계라석은 아직도 저기 있는 거야?
와. 다 끝이에요, 저기?
나 갑바만 먹을게.
아, 집에 있다, 여기.
아,
네, 있어요, 있어요.
빠져야 돼.
막시사도 있어요. 막시사 먹어.
바로 앞에.
나이스, 나이스. 아, 확인, 확인. 뚝배기 먹어, 뚝배기. 뚝배기 남는다.
나 뚝배기 있어요.
네. 나 선택.
차, 간다, 차.
뭐야, 다른 팀이야? 스카 이겼다.
여기 핑 언덕. 아, 하긴 보인다.
스카 잡자.
핑 보인다. 흰색 옷.
그거 잡고 우리 다시 써야 돼.
수류탄, 수류탄.
아, 확인. 아, 성광, 성광.
조용히 봐, 조용히 봐.
다른 쪽에도 있는데?
두 명이다, 두 명.
네.
네.
오른쪽으로 감자, 우리. 오른쪽으로 감자. 어쩔 수 없다, 이거.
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와, 자기장 맞아, 이거? 쏜다.
야, 니네도 들어가라, 임마.
와.
오른쪽 밑에 사람 있어요?
어. 기절, 기절, 기절. 아, 나 진짜, 이.
밑에 보인다. 핑. 핑에 사람 있어요.
아, 잠깐만, 나 피 감아야 돼.
조심.
연막 하나만 쳐줄래? 연막 좀.
피 좀 감을게. 아, 나 잠깐만. 예, 하나 경박사.
하나 연막 안에, 연막 안에 하나.
왼쪽 연막?
예, 아니, 에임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피고 오는 막. 아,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오른쪽.
라스트 하나야, 쟤네.
우리 밑에도 있어요. 밑에 조심.
확인. 1번 핑 쪽 말하는 거지.
어, 쏜다.
예.
예, 이건,
왼쪽 연막 있다, 왼쪽 연막. 후딱 간다.
아래도 있구나, 이거.
왼쪽부터 잡자, 확실하게.
오!
잡았어.
끝. 왼쪽 거, 왼쪽 거.
밑에, 밑에, 밑에 봐야 돼요.
그럼 아래, 아래, 아래. 아, 구상 하나 남았다.
밑에 애들 저희 봤거든요?
확인. 13명 남았어, 근데.
연막 뿌리고 전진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연막 두 개밖에 없어. 아, 하나밖에 없구나.
나 4개, 나 4개.
나 네 개 있어. 안개 풀립니다.
왜?
지금 가야 돼.
오케이. 저 나무, Y자 나무.
정면?
아, 체크, 체크, 체크.
핑, 핑.
아, 하긴.
기절.
나이스, 나이스.
하나 기절.
나이스.
아, 이거.
우리 왼쪽 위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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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Ping,
아, 나,
왼쪽 위에도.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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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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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예, 바위 있어, 바위.
왼쪽 위에 하나 기절.
Nice, nice, nice. 우리 뒤에도 있다, 우리.
이거 나 포탑 좀 서봐, 포탑 좀 서봐.
뒤에 언더도 있어, 뒤에 언더.
바위, 바위 포탑 서봐, 회색.
네네네.
나 바위 못 본다. 나 뒤쪽 보고 있다.
잠깐만. 형 뒤에 봐줘봐.
응, 뒤에 보고 있어. 컷, 다 컷, 다 컷, 다 컷. 뒤엔 다 컷.
나이스. 돌.
연막 핀다,
기절.
나이스, 나이스. 기절이라고?
기절 하나 더 있어, 저기 돌에.
뛴다. 아, 이거 갈게요. 어, 뭐야? 나무 뒤에도 있다. 아, 구상 없다.
자, 자기장, 자기장, 밖에. 죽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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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밖에 컷, 밖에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구상 없다, 나 구상 없어.
왼쪽 연막 있다, 왼쪽에 연막. 150, 150. 조심해봐.
150? 아, 쟤 내가 잡은 거야.
연막 없네.
내가 잡은 애들 같은데?
아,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딱코님 저 구상 좀만.
여기 나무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 나 구상 2개. 차 살려봐. 회색 차 살려봐.
1번에 다른 애야, 다른 애야. 쟤는 다른 애야.
아, 회색 차 살려봐. 아니, 쟤 확실히 몰라, 쟤.
아, 살렸어, 하나.
어.
있으면 다른 애, 있으면 다른 애.
이네다 살려, 이네다. 이네다 살려. 이네다, 이네다.
차 하나 살려야 된다. 나 10호 있다. 밀밭 조심.
연막 없지, 토끼.
핑인가? 네, 없어요. 너 핑까지 갈 수 있어. 핑 나무까지.
아, 쉴 데가 없다, 이제. 붕대밖에 없다.
아, 아니, 개 같은 거.
아, 오히려 우리 안개 때문에 산 거야, 방금. 원래 위에 애들 우리 쳤어야 되는데 못 쳤어.
밀밭에 있지 않을까?
밀밭에 무조건 있어. 짭집 3명? 3명 남았네. 3명쯤 무조건 있어, 밀밭.
나 왼쪽 귀 좀 볼게. 오른쪽 봐봐.
아, 밀밭 하나도 안 보인다.
너 할 수 있으면 헬세가 너 2번까지 붙어라.
어.
2번 나무.
원비?
제일 큰 나무, 제일 큰 나무, 제일 큰 나무.
차 타고 올게.
차 살려서. 어.
제일 크고 맨 앞에 있는 나무.
나 차 사라. 어. 아, 밀밭 좀 막을게, 이거.
저 수류탄 날라올 수 있다, 조심.
네.
예, 핑, 엎드리는 거 보인다.
2번?
기절.
나이스, 나이스. 기절, 기절.
밖에. 아, 너, 아, 나, 너.
밀밭에 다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기절. 와, 이걸 찾아?
와, 확인 보인다. 개무비.
나이스!
아! 와. 와, 졸라 잘하노.
이게 정의 멤버지.
와, 미쳤네.
이거지.
먹었지?
와.
이게 정의 멤버지.
와, 이걸 치킨 먹어?
다 때려놨는데.
와, 우리 672, 610. 아.
아.
아, 그래, 옆에서 각 다 벌려서 봐줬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개웃기네. <laughs>
어이, 두 개야! 뭐야?
오케이! 15, 16, 개싸요!